다 같이 한번.
영상 영상 찍는다고? 뭐 즉흥적으로 하는
아니, 하나만 꺼줄게요. 네. 자, 잠깐 이제 우리 애기랑 부모님 잠깐 나와주세요, 앞으로. 네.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네, 우리 주인공. 네, 우리 애기 이쁜 박수로 앞으로 모실게요.
바람이 불어서. 나가요.
아, 여기 잠깐 끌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현승이 생일 축하합니다. 네, 우리 현승애기 첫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오늘 오랜만에 가족분들 모이셨을 텐데 우리 애기 아까 친할아버님 어느 분이세요? 친할아버지. 아, 친할아버지. 어, 할아버지 우리 애기 잘 커라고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확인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현승아, 건강하게 잘 커라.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외할아버지 그 잠시나마 준비하셨죠?
현승아, 할아버지 애롱 건강하게 잘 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할아버님들 덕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헬로키 돌잡이 바로 시작할 건데요. 어머니 준비 좀 하셨나요?
네?
연습 좀 하셨어요?
아니요.
네. 아, 잘 안 하셨어요.
네.
네, 여기 돌잡이 용품으로는 이런 붓은 이제 공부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이제 판사를 의미하는 판사봉, 이런 실패는 손을 많이 쓰는 예술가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건강을 의미하는 무명실, 그리고 저희가 돈으로는 엽전 올려놨고요. 그리고 이런 마패는 고위 공무원이나 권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를 의미하는 청진기, 이런 화살은 운동선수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잘 봤죠? <laughs> 자, 우리 어머님이 아, 네.
요거 불 대신에 요걸로.
<laughs> 네, 그럼 어머니 이거 들어주시고요.
네.
제가
그러게, 잠깐만.
큰아빠가 최고다.
현승아, 어?
엄마 아버지 혹시 뭐 어떻게 크는지 물어봐도 돼요?
아, 뭘, 뭘 원하는지?
아, 어떤 거?
저는 돈을.
그러면 어머니 한 번 더 세팅하고.
아, 세팅하고, 세팅하고.
네, 세팅하고.
가운데 놔둬야지.
제가 현승아 외칠게요. 다 같이 잡아라 외쳐주세요.
네.
네.
자, 어머니 준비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자, 현승아!
아, 이게 뭐이지?
두근두근두근두근.
어,
어, 어, 어. 의사다 의사.
와!
아, 어머니 뭐 재미로 한 분 하나 더 잡으실래요?
아, 아니요, 괜찮아요.
네, 너무 네.
의사 좋아요.
네, 우리 애기가 의사를 의미한 청진기를 잡았어요. 네. 네, 오늘 모이신 분들 우리 애기 첫 돌잡이 한 거 다들 오래오래 기억해 주시고요. 뭐 마지막으로 아버님 소감 한 말씀만 듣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예, 하여튼 앞으로도 건강하게 잘 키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도 어머니도 한마디 해주세요.
어, 현승이가 이렇게 잘 클 수 있도록 다 모두가 사랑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어 다 이렇게 어, 부모님들 덕분에 이렇게 현승이가 잘 태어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돌잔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머니 돈 먼저 챙겨주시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니다 아니다.
촬영 더 하시고 제가 나중에 와서 정리해드릴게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식사.
응?
자,
현승아, 큰아버지가 현승이한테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이게 되려나?
선물이야. 가운데, 가운데.
오.
응.
오.
어, 이거 뭐야?
우와.
어, 이거 뭐야?
큰 거 아니야?
우와.
크다, 크다. 좀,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됐다, 됐다.
어, 됐다. 현승아 한번 봐봐.
이야, 멋있다.
그게 뭔가 이상한 거 봐.
야, 뭐야?
뭐야?
손에 뭐가 있어?
먹는 먹는 아니야, 먹는.
좋아?
입으로 가져갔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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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의사 되세요.
의사 되세요.
기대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고쳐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큰일 났다, 서희.
그러게요.